야, 세 변을 줬죠? 최대각을 구하라는 거 맞죠? 그럼 최대각은 어때야 제일 각이 커요? 마주보는 변이 제일 길어야 각도가 제일 커요. 인정하죠? 그러면은 요렇게 하면 누가 제일 기냐? 얘가 루트 팔이잖아. 이게 제일 길죠? 그럼 여기다 루트 십삼하고 아무튼 여기 일 쓰고 이렇게 쓰면 우리는 요각이 궁금한 거죠? 그냥 세타야, 세타 이렇게. 그러면은 요 각 구하는 건 변 세 개 줬죠? 사인 법칙이야, 코사인이야? 코사인이야. 변 세 개 준 거는. 그래서 할 수 있어? 이거 코사인 세타는 그냥 공식만 넣으면 되는 거 맞죠? 할 수 있죠? 해봐요? 해봐. 불러보지네. 쓰고 이 곱하고 마주보는 거는 여기 십삼만 들어오고 여기는 둘 곱해. 그러면 이거 일 곱하기 이 루트 삼이고 루트 이 제곱하면 일 플러스 팔 빼기 하면 사 루트 이에다가 얼마니? 마이너스 사인가요? 그럼 이게 마이너스하고 루트 이분의 일 되는 거 맞죠? 몇 도게? 봐봐 얘들아. 세타가요, 요게 삼각형이면은 요 각 하나가 백팔십을 못 넘죠? 그래 안 그래? 그러면은 마이너스죠? 우리는 아는 게 없잖아. 이렇게 봐. 어떻게 하냐면 봐봐. 나보세요.
백삼십오 도?
백삼십오 도예요. 왜요? 왜냐면 봐, 코사인이 이렇게 오거든요. 배운 게 요 점대칭이죠. 맞아? 그러면은 양수로 가는 게 여기서 가는 게 요게 y는 루트 이분의 일이면 요때 각이 사십오 도야. 그래 안 그래? 근데 그러면은 내가 말했던 게 이게 사십오 도죠. 요 범위가 이게 구십이니까 말해봐. 그러면은 밑으로 가서 요 값이 y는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이면은 어 이때 각이 딱 대칭이라고. 이분의 파이 같은 길이라고 이게. 그래서 얘는 이게 사십오 도면 구십 더하기 사십오여서 백삼십오. 말하면 사분의 오 파이 돼요? 그래서 제일 큰 각이 그냥, 아, 이건 답은 백삼십오 나와 있네요. 그냥 사분의 얼마? 오 파이 쓰는 게 이쁜 각이 이렇게. 괜찮아요? 납득이 돼요? 이런 거 음수각 볼 수 있겠어요? 그림 그릴 수 있으니까. 네.